엄마들과 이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 아이들은 학교 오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 금산군 동북쪽에 자리하고 있는 군북면 상곡1리. 이곳은 사방이 큰 산들에 둘러싸여 청정한 마을인데요. 마을 인근에 아주 특별한 학교가 있다고 해서 이른 아침 찾아가 봤습니다.
제가 학교 딱 들어서니까 문구가 굉장히 눈에 띄었어요.
2009년 이전에는 학생 수가 14명까지 간 학교였었어요. 그래서 폐교 위기까지 갔었는데 지금 현재 47명으로 그중에서 토박이 아이가 7명, 그래서 80% 이상 거의 90% 정도의 학생들이 외부에서 온 학생들입니다.
대체 어떤 학교기에 이렇게 변화된 걸까요? 학교 구석구석을 돌아봤습니다.
천장이랑 벽이랑 황토 맞죠?
네, 저희 학교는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온 학교를 친환경 소재로 이렇게 학교를 꾸며놨습니다.
2015년 황토와 편백 등을 이용해 친환경으로 지어진 학교. 교실 한켠엔 공기정화 식물들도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하는 수업들도 아주 특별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수업을 받고 있는 걸까요?
왜 여기서 독서 수업을 하시죠?
아, 네. 지금 책을 읽고 있는 건 맞는데요. 독서 수업은 아니고 애들 마음을 좀 이렇게 치유해 줄 수 있는 족욕하는 시간이에요.
아니, 이 학교에는 족욕 수업도 있어요?
아, 네. 저희가 아토피 안심학교라서 다른 학교는 창의적 체험활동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민주시민교육이라든지 다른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 시간을 활용을 해서 학교 특색 중에 하나로 족욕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키운 허브를 이용해 차를 마시거나 유기농 매실차와 함께하는 족욕 수업.
일단 족욕도 해서 마음이 약간 상쾌해지고 맛있는 차도 주셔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족욕도 하지만 아토피 때문에 많이 간지러우면 저쪽에서 자외선 치료도 하고 진짜 많이 간지러우면 저쪽에서 샤워실에서 샤워도 할 수 있어요.
아토피 케어 센터에서는 아이들이 아토피로 힘들 때 바로 처치까지 가능한 곳입니다. 아토피, 이젠 안녕!
다른 학교는 상상도 못하는 일인데 여기는 이렇게 아토피 학교니까 쉽게 접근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토피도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뜻하지 않은 아토피로 신체적인 고통뿐 아니라 그동안 정신적인 괴로움까지 감당해야만 했던 아이들. 상곡 1, 2로 이사 오고부터는 쾌적한 교실에서 즐겁게 수업을 받을 수 있어 행복지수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학교에는 선생님들도 꽤 많으시네요.
저 선생님들은 신규 선생님들이 아니라 저희 학교에 아주 특별하고 귀한 선생님들이세요. 이따가 살짝 한번 여쭤보세요.
아이들과 굉장히 가까워 보이는데 대체 이분들 누구실까요?
선생님 잠시만요.
네네네.
네, 제가 듣기로는 특별하고 귀한 선생님이라고 들었는데
여기 이 학교 학부모예요. 네.
학부모님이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게 수업에 참여를 하게 되신 거예요?
네네. 아, 아이들 미술 수업에 조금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미술을 전공해가지고 좀 도와드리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 두 분도 다 학부모님이신 거예요?
네, 그렇죠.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이주한 분들이기에 이곳 생활 역시 아이들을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엄마들.
또 다른 엄마 선생님들은 어떤 수업들을 해주셨어요?
간식 만들어주고 책 읽어주는 거예요. 연극 수업하고 텃밭도 가꿔주셨어요. 제가 유치원 때 같기도 해요.
유치원 때 같다는 게?
유치원 때는 유치원이 짧으니까 엄마 많이 보잖아요. 여기에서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유치원 때 같아요.
엄마들과 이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 아이들은 학교 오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
학교 문이 났다, 문턱이 낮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참여할 수 있어서 학교에서 뭘 하고 있는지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아요.
물론 힘들긴 하지만 내 아이들을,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귀찮은 마음보다는 더 보람되고 즐거워요.
아이들의 정서적인 치유를 위해 다양한 취미 활동들을 시작해 더욱 밝아졌다고 하는데요. 학교 옆에 위치한 아토피 자연치유마을이 있어 어떤 곳인지 궁금해 한달음에 달려가 봤습니다.
네, 저희 마을은 총 35가구가 살고 있는데요. 정말 너무 화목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로 너무나 살기 좋은 그런 곳이랍니다.
아, 그럼 이 화목한 마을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 아, 네, 그럴까요? 네, 저쪽으로 가보시죠.
네.
네, 네.
저쪽으로? 이쪽 아니고 저쪽?
2001년, 2010년 금산군이 행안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아토피 치유 에코빌리지를 조성한 마을.
지금 보시는 집은 한옥으로 지은 집들이고요.
네.
네, 벽체 안에 숯과 황토로만 지은 집이에요.
몇 해 전에는 성남시에서도 이곳에 숙소 5동을 신축해 학업과 병행할 입주자를 모집했는데요. 전국 각지에서 소문을 듣고 이 마을로 이사온 엄마들을 만나기 위해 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사실 주거지를 옮기는 게 큰 결정이잖아요. 아이 학교 그렇고. 그런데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애가 너무 심해서 그냥 무작정 왔거든요. 근데 와서 생각지도 못하게 공동체적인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아이도 마음의 평화도 얻고.
아이들이 학교를 너무 좋아하고 선생님들 너무 좋아하고 일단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니까 아이들이 아토피가 또 좋아지고요. 밤에 잠을 자지 못하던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호전되더니 지금은 잠도 너무 잘 자고 아이도 절대 이사 얘기는 못 꺼내게 할 정도로 이사에 이도 못 꺼내게 해요. <laughs> 큰일 나요.
아이들의 아토피로 어쩔 수 없이 이산가족으로 떨어져 살아야 하는 어려움도 있지만요. 청정한 자연 속에서 엄마와 학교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받으며 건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날 구경 왔을 때 아이들을 먼저 봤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나도 그 아이들 표정을 보고 <clears throat> 어떤 동네라는 걸 그냥 알게 됐어요. 아이들이 놀고 과일을 따먹고 오디를 따먹으면서 저희 아이들한테 먼저 손을 내밀어 줬을 때 아, 정말 따뜻한 동네구나.
누워서 햇빛 보고 밤에 누워서 별 보고 뭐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햇빛을 받고 이런 별을 보면서 자라는 아이가 어긋나지 않겠구나 하는 그런 약간 좀 믿음이 생긴 것 같아요.
아이들의 건강만 호전되면 떠날 생각으로 찾아왔던 엄마들. 이곳의 자연과 학교에 반해 행복한 공동체를 꾸려가고 있습니다.
이 상곡리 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 서대산이나 천태산, 대성산, 장령산 이렇게 큰 네 개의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 환경, 숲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공기 또한 다른 곳하고 아주 차별화된 공기예요.
마을이 자꾸 이제 줄고 인구가 줄고 그리고 또 노령화가 되다 보니까 출산 가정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엄청나게 폐교가 되고 지금 현재 그런 실정인데 저희 마을은 어떻게 보면 복받은 마을이고요. 외지에서 많이들 이렇게 오셔서 학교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활기가 차고 그래서 학교가 굉장히 커지면서 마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우리가 시골에 대한 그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왔다가 학교를 만나게 되고 학교에서 굉장히 엄마들이 만족해하는 수업을 받게 되고 또 아이들이 표정이 밝아지고 함께 뛰어노는 아이들 보면서 엄마들 마음 또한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행복해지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원치 않은 질환으로 고통의 시간을 보냈던 학부모와 학생들. 금산군 상곡1리 마을공동체와 인연을 맺으면서 다시 건강도 되찾고 희망찬 꿈도 키워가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꿈이 자라는 이곳은 금산군 상곡 1, 2입니다.